안녕하십니까. 시월 십육일 오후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이재명이 또 거짓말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이번에는 전국으로 생중계되는 국무회의가 무대였습니다. 이재명은 지난달 이십이일 국무회의에서 도로공사를 직격했습니다. 아, 이재명은 어느 나라에 가서 고속도로를 타고 지나가다가 쓰레기가 너저분하게 널려 있으면 완전히 이미지가 나빠지지 않느냐. 고속도로, 국도 모두 청소가 필요하다. 전국 단위로 청소하면 좋겠다라면서 말문을 열었습니다. 에이펙 정상회의 준비 차원에서 국민 대청소 운동을 하자면서 꺼냈던 말입니다. 또 국민 대청소 운동도 듣고 보면 그렇습니다. 무슨 칠십 년대 새마을 운동하는 것도 아니고 깨끗하면 좋게 하겠지만, 아, 그걸 칠십, 팔십 년대 개발연대 그랬던 것처럼 전국민 청소 운동 운운하는 것도 어, 모양새가 영 그렇지 않습니까? 어쨌거나 이재명은 제가 경기지사 할 때 경기도 청소하다가 보니까 도로공사 진짜 말을 안 듣더라. 청소하라니까 청소 죽어도 안 하고 내가 싹싹 빌어가지고 겨우 경기도 관내 도로만 청소를 했는데 우리가 하겠다니까 그것도 안 된다고 그러더라. 자기들 관할이라고, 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 말이 결국 오늘 십육일 국회 국토교통위원회 도로공사 국정감사에서 도마에 올라갔습니다. 포인트는 이재명이 또 거짓말한 것이 아니냐는 것이고, 그리고 윤석열 정부 당시 임명된 함진규 도로공사 사장, 아, 한국도로공사 사장을 압박하기 위해서, 사퇴를 압박하기 위해서 전 국민이 듣는, 듣는 앞에서 도로공사, 도로공사를 질타했던 것이 아니냐는 말입니다. 국민의힘 김은혜 의원이 함진규 사장에게 이재명 경기도지사 시절에 경기도에서 제안해온 도로, 도로 청소를 도로공사가 금지하거나 거절했던 사실이 있느냐고 물었습니다. 함 사장이 현행 도로법 삼십육 조에는 경미한 도로 유지보수는 청소로도 가름한다고 되어 있고 경기도가 자체적으로도 할 수 있다고 답변하자 김은혜는 경기도가 청소하자고 공문을 보냈던 적이 있느냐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런데 함 사장은 그렇지 않아도 대통령이 생중계되는 국무회의에서 도로공사를 콕 집어서 그렇게 지적을 했으니까 얼마나 부담스러웠겠습니까? 그래서 함 사장은 이재명의 발언 이후 공문을 확인해 봤는데 경기도가 직접 청소를 하겠다고 요청했다든가 그런 공문은 전혀 찾지 못했고 그 공문, 그래서 그 공문 이외의 방법으로 요청하고 회신했던 사실이 있는지 확인을 좀 해보라. 아, 그렇게 직원들에게 지시를 했더니 그런 자료도 없었다고 답변을 했습니다. 그럼 이게 뭡니까? 함 사장이 목이 열 개라도 돼서 대통령을 모함할 수는 없을 것이고 둘 중 한 사람이 거짓말을 하고 있다면 거짓말을 하고 있는 사람은 이재명이 아닐까요? 그렇지 않아도 입만 열면 거짓말이 쏟아져 나오는데 또 전 국민이 지켜보는 앞에서 거짓말을 한 것입니다. 김은혜 의원은 공문 수발신 내용을, 내역을 제공받았는데 대통령의 발언대로 청소를 도로공사가 거부하는 공문은 없는 것으로 확인된다는 답변을 받았다며 그런데 이 사안은 간단히 넘어갈 사안이 아니다라고 문제를 부각시켰습니다. 그렇습니다. 다른 회의도 아니고 국무회의입니다. 그리고 전국의 생중계가 되었던 내용이기도 합니다. 김은혜는 도로공사가 경기도지사까지 와서 삭삭 빌었는데 거절했다면 이것은 초갑질이다. 그런데 사실이 아니다. 그러면 대통령이 거짓이거나 왜곡, 과장을 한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맞는 말이죠. 없었던 일을 끄집어냈으면 거짓말이고, 어, 거짓말은 그럴 만한 이유가 있을 때 하는 것입니다. 김은혜는 백현동 개발과 관련한 이재명의 거짓말을 끄집어냈습니다. 이재명은 백현, 백현동 개발과 관련해서 국회 경기도 국정감사에서 백현동 옹벽 아파트 용도 상향과 관련해서 국토부에서 안 해주면 문제를 삼겠다, 아, 이렇게 협박을 해서 어쩔 수 없이 용도 상향을 허가했다고 답변을 했었습니다. 그 답변이 문제가 돼서 선거법 위반 사건에서 일 심 유죄 선고를 받았죠. 그래서 결국 이제 대법원에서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돼서 지금 이 난리를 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시 국토부는 성남시의 의무사항이 아니라고 공문까지 보냈던 사실이 확인됐기 때문에 이재명이 꼼짝없이 유죄를 선고받았던 것입니다. 김은혜가 공문을 언급한 것이 이 부분 때문이었던 것입니다. 김은혜 의원은 도로법을 보니까 경미한 사항 같은 경우에는 도가 알아서 청소를 할 수 있도록 돼 있다. 그렇기 때문에 경기도가 원하면 도로공사와 관계없이 청소를 할 수 있었다는 것이다. 아, 그렇게 함 시장에게 다시 한번 확인을 하라고 당부했습니다. 법까지 그렇게 돼 있는데 무슨 확인을 또 하겠습니까? 그냥 이재명이 거짓말을 하고 있다고 김은혜가 다시 한번 강조한 셈입니다. 김은혜는 이어 기관장 한 사람 내쫓기 위해서 멀쩡한 국가기관까지 드러내는 이 정부가 도로공사 사장 한 사람쯤이야 라고 생각하지 않겠느냐라고 말했습니다. 방송통신위원회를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로 개명하는 수준의 개편으로 이진숙 방통위원장을 면직시켰던 사실을 상기시키면서 결국 이재명이 전 국민이 지켜볼 수 있는 생방송에서 거짓말을 한 것은 윤석열 정권에서 임명된 함진규 사장을 내쫓기 위한, 그래서 그 자락을 깔고 나선 게 아니냐 이렇게 지적을 한 것입니다. 충분히 일리 있는 말로 들립니다. 아마 법을 개정해가면서까지 이진숙 위원장을 쫓아내는 것을 보고 윤석열 정권에서 임명된 공공기관장이나 임원들 아마도 좌불안석일 것입니다. 국민의힘 김종양 의원도 대통령 지시사항은 의미가 크며 대통령이 고속도로 쓰레기 문제를 언급한 이유는 임기가 보장된 공공기관장을 사퇴시키려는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재명은 왜 굳이 하지 않아도 될 말을 해서 또 논란을 일으키고 있는 것일까요? 아니, 경기도지사가 공식적으로 청소를 언급했다면 도로공사에서 거절했을 리도 없고 또 분명히 흔적이 남아있을 텐데 그걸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것을 보면 그냥 자기 생각보다 그냥 말이 먼저 나와버리는 것이 아닐까요? 어, 저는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대통령이 국무회의에서 쓰레기 청소 운운하는 것도 참 과연 맞는, 맞는 말일까? 아, 이런 부분도 생각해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재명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요즘 이재명과 세트로 뉴스가 나오는 사람이 있죠. 바로 김현지입니다. 이번에는 김현지가 이재명의 행동대장 노릇을 해왔다는 지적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재명이 성남시장 시절 성남시의원을 지냈던 이기인 개혁신당 사무총장의 주장입니다.
이재명은 과거 친형 이재선 씨가 우울증을 앓고 있고 용인효자병원의 백기주 전문의로부터 관련 약을 처방받았다라고 주장했던 바 있는데, 당시 친형 강제 입원 시도와 관련한 재판에서는 다른 증언이 나왔다고 합니다. 검찰 측 증인으로 출석한 백기주 전문의는 이재명의 형 이재선 씨에게 조증약을 처방한 사실은 없고 단순히 수면제를 준 적이 있을 뿐이다라는 취지로 증언을 했습니다. 또 그날 백 전문의는 중요한 사실을 밝혔습니다. 이천십 년 무렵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이 이재선을 만나달라고 부탁했다는 말과 함께 그 이후부터 김현지 등으로부터 여러 차례 전화를 받았다고, 받았다라고 증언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김현지 등이 이재선의 상태가, 심사, 상태가 이상하다고 말했다라고도 말했다는 것입니다. 백기주 전문의 역시 김현지가 사무국장으로 활동했던 성남시민모임 출신이라고 합니다. 이긴 사무총장은 일정한 친분 관계를 기초로 한 연락이라고 하더라도 김현지가 이재선의 상태가 이상하다고 말했던 것은 이재명 시장에게 유리하도록 방향을 유도하려는 그런 시도로 비출 수 있다고 지적을 했습니다. 결국 김현지가 이재명의 친형 이재선의 정신병원 강제, 강제 입원에도 개입하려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김현지는 이화영의 변호인이던 설주완 변호사에게 이화영의 재판을 수시로 보고받고 이재명 관련 이야기가 수사 과정에서 나오면 별도로 보고하라고도 지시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화영이 이재명에게 대북 송금 사실을 보고했다는 진술을 번복시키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강선우 여가부 장관 후보자에게 사퇴 요구 전화를 걸었던 것도 김현지고, 또 대장동 사건 당시 경기도청의 하드파일을 지우라며 배소연에게 전화를 걸었던, 걸었던 것도 김현지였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까 이재선 씨 관련 용인효자병원 백기주 전문의에게 여러 차례 전화를 한 것도 김현지였던 것입니다. 이긴 총장은 결국 김현지는 이재명의 재판과 도정, 시정, 시민단체 활동, 심지어 사적 영역까지 필요할 때마다 전화를 걸고 불법도 서슴지 않으며 행동대장이 되어서 대리 집행했던 인물이다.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김현지와 관련된 의혹들이 터져나오는데도 민주당은 김현지의 국감 증인 출석을 방어하는 데 급급합니다. 과연 이런 정당이 더 이상 존재 가치가 있다고 할 수 있을까요? 김현지와 관련된 의혹은 이미 게이트급으로 비화된 지 오래입니다. 이런 사람을 국정감사에 불러내지 않으면 어떤 사람을 불러내겠습니까? 김현지의 말 맞다나 이제 전쟁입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함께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